안녕하세요. 볼빨간 칠춘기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AI 영화감독 도전하기 일 주차 일 일차 시작해보겠습니다. 일 주차는 Sora tool에 대한 기본적인 기능들에 대해서 살펴보고 첫 번째 AI 영상을 간단하게 생성해 볼 예정입니다. 완전 초보자를 위한 과정으로 구성되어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먼저 Sora에 접속해 보겠습니다. 완전 초보용으로 만들어 달라고 하니까 웹브라우저 열기부터 알려주네요. 주소창에 소라툴 닷컴을 입력하라고 해놓고선 실제 유알엘이 다를 경우 변경하라는 무책임한 말을 툭 던지네요. 아, 시작부터 살짝 불길한데요? 일단 Sora 사이트에 접속해 보겠습니다. 먼저 검색창에 Sora라고 입력을 하면 화면 중간 즈음에 Sora OpenAI라고 표시되는 사이트 주소가 보입니다. 이 사이트를 클릭해 줍니다. 그러면 Creating Video from Text라는 문구가 보이고 바로 밑에 Read Technical Report와 Start Now가 보이는데요. 여기서 Start Now를 눌러줍니다. 그러면 화면 중앙에 Sora라는 글자가 나오는 화면이 보이면서 화면 우측 상단에 또 Start Now가 표시되는데요. 다시 한번 Start Now를 클릭해 줍니다. 자, 이제 로그인 화면에 접속하였습니다. 우측 상단에 로그인 표시가 보이시죠? 클릭해 줍니다. 계정이 없을 경우에는 회원가입을 진행하셔야 합니다. GPT 계정이 있으시면 됩니다. 저는 구글 계정이 있어서 구글로 계속하기를 클릭하겠습니다. 그런 다음 등록된 구글 계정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Sora에 접속하였습니다. 이 화면을 대시보드라고 부르나 봅니다. 지피티가 구라를 친 게 아니라면 말이죠. 주요 메뉴는 다양한 템플릿과 추천 콘텐츠를 탐색하는 메뉴인 Explore, 저장된 영상, 업로드한 파일을 관리하는 메뉴인 Library, 새로운 폴더를 생성해 작업을 정리하는 기능인 New Folder, 이렇게 세 가지 메뉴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어디 있나고요? 바로 좌측 상단에 있습니다. Recent는 말 그대로 가장 최근에 사람들이 만든 영상들을 보여주는 탭이고, Featured는 추천 탭, Saved는 제가 탐색하다가 괜찮은 영상을 보고 저장을 했을 경우 그 영상들만 모아서 보여주는 탭입니다. 라이브러리에 있는 모든 비디오는 말 그대로 내가 작업한 모든 결과물이 보여지는 곳이고요. Favorite은 작업된 영상들 중 괜찮은 영상으로 지정해 놓은 영상이겠죠. 업로드는 내가 영상을 제작하기 위해서 첨부한 파일을 모아놓은 탭입니다.
그러면 일 일차 마지막 작업인 추천 탭에서 영상을 확인하고 마음에 드는 영상을 고른 다음 템플릿을 저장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자막을 변경해 보라고 하는데 이건 뭔지 잘 모르겠네요. 한번 시도해 보겠습니다. 먼저 추천 탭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서 마음에 드는 영상을 찾아서 클릭해 보겠습니다. 어두운 공장을 걸어가는 요 영상 한번 확인해 볼게요. 프롬프트가 아래에 표시가 되어 있네요. 와이드 샷으로 주인공이 녹슨 기계와 무너져가는 벽들을 지나가는 영상을 제작한 거네요. 그리고 주인공의 모습은 작고 외롭게 보인다라고 프롬프트를 넣었습니다. 요건 뭘까요? 한번 눌러볼게요. 구에? 대기열? 설마? 일단 이 영상 저장을 눌러보겠습니다. 저장은 해당 영상 아래에 맨 오른쪽에서 두 번째 이모티콘을 누르면 되네요. 그러면 Save 탭에 들어가면 해당 영상이 보이겠죠? 네, 제가 저장한 영상이 Save 탭에서 확인이 되네요. 아까 제가 뭔가 하고 눌렀던 버튼이 해당 영상의 프롬프트를 사용해서 새로운 영상으로 만드는 것 같습니다. 라이브러리의 모든 비디오를 확인하면 나오겠죠? 아, 내 크레딧! 자, 분위기는 비슷한데 영상은 좀 다르죠? 그런데 영상이 한 개도 아니고 두 개나 생성되었네요. 크레딧이 두 배로 차감되었네요. 그리고 확인 결과 템플릿을 선택한 뒤 자막을 변경할 수 있는 것은 지피티가 또 구라친 걸로 판명되었습니다. 확인이 안 되더라고요. 오늘은 일 일차로 Sora에 접속하고 대시보드 화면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보았습니다. 이 일차는 Sora의 인터페이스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확인해보는 시간을 가져볼 예정입니다. 그럼 오늘 본 영상과 얼떨결에 만든 영상에 음악을 삽입해 보았습니다. 해당 영상 보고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럼 좋은 밤 되시기 바랍니다. 인생 뭐 있노?
인생 뭐 있노? 인생 뭐 있노? 인생 뭐 있노? 인생 뭐 있노? 인생 뭐 있노? 인생 뭐 있노? 인생 뭐 있노? 인생 뭐 있노? 인생 뭐 있노? 인생 뭐 있노? 인생 뭐 있노? 인생 뭐 있노? 인생 뭐 있노? 인생 뭐 있노? 인생 뭐 있노?